자, 이러한 표 문제는 어렵지는 않으나 읽기 귀찮은 문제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은 문제는 조금 귀찮아도 열심히 읽어서 정확하게 풀어주면 되는 거야. 자, 표 가는 사람의 세포호흡 결과 생성된 노폐물 A와 B가 갖는 특징을 나는 가의 특징 기역과 니은을 순서 없이 나타냈어요. 근데 A와 B는 각각 물과 암모니아 중에 하나래. 어디 봅시다. 구성 원소에 질소가 있다. 암모니아밖에 없지요. 단백질이 세포호흡에 사용돼서 생성이 되면 암모니아도 있고 물도 있습니다. 생각을 해봐. 암모니아는 두 번 나왔지. 특징 기역 니은에 다 나타났어. 즉 B가 암모니아, A가 물 요렇게 되는 관계지요. 그래서 기역 A는 물이다. 맞습니다. B는 간에서 요소로 전환된다. 맞죠? 그죠? 자, 디귿 동그라미 기역은 구성 원소 중 질소가 있다, 이다. 둘 다 나타나니까 어떻게 돼? 그치? 물에도 나타나고 암모니아도 나타나야 돼. 그럼 맞는 거야? 안 되지. 누구야? 얘지, 얘. 얘가 특징 기역, 얘가 특징 니은. 됐어? 그래서 특징 기역은 요놈이다. 틀렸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맞는 거지.